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. 예, 오늘은 심호고 또 천마랑 같이 지금 병행해서 생자리에 들어왔어요. 생자리. 상당히 그 높은 지역에 있는데 여기 지금 그 하수오 넝쿨이 상당히 커요. 예, 이걸 지금 모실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이런 걸 다 보고 다 보시면은 어, 좋겠지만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건 지금 싹대 넝쿨이 상당히 커요. 예, 상당히 커서 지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상당히 높은 자리에 하수오가 이렇게, 하수오는 이제 가을 초봄까지 이렇게 캐는 제가 그 작목이에요. 근데 글쎄요, 이걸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또 좋은 영상이 보이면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지치 좀 보고 지금 또 옮기고 있어요. 제가 여기 상당히 좀 거리가 좀 먼 거리인데, 그 상단에 그 말 허리처럼 생긴 그런 그 자리가 아주 오래전부터 보였어요. 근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가고 이렇게 오늘 한번 맘 먹고 지금 보고 있는데, 야, 이렇게 천마가 보입니다. 예, 이 생자리에서 이렇게 천마를 찾아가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. 근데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말 허리처럼 생긴 그 능선은 상당히 주의해야 돼요. 잘 봐야 돼요. 여기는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보이죠? 야, 너무 반갑습니다. 너무 이쁘고요. 이런 맛입니다. 이 생자리가 물론 그 발품, 엄청난 발품을 팔아야 되지만 또 이렇게 그 제가 원하는 약재가 이렇게 반겨졌을 때 그때 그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자, 오늘 또 지치도 보고 하수오도 보고 지금 천마까지 보고 있어요. 예, 지금 이런 맛입니다. 산행이 굉장히 이런 맛이 굉장히 행복합니다. 또 주위를 잘 봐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천마 좀 보고 이렇게 지금 옮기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지치가, 어, 이건 싹대가 좀 상당히 크네요. 이렇게 지치 꽃이 지금 만발했습니다. 아, 이쁘네요. 예, 이렇게 이건 지금 싹대가 상당히 커요. 예, 이건 예, 상당히 좀 큰 지치입니다. 예, 이런 것들은 어, 가을, 겨울에 캐면 좋겠지요. 야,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내가 지금 상당히 높은 지역의 고도인데 이 천마가 나올 자리인데 이게 지금 지치도 뜨문뜨문 이렇게 하나씩 보입니다. 예, 꽃이 아주 만발해 있어요. 아, 이쁩니다. 예, 지치꽃입니다. 어, 싹대도 음, 상당히 큽니다. 약대가 이렇게 지금 또 있고, 어, 실합니다. 아, 약대가 어, 상당히 큽니다. 야, 참 멋있습니다. 이게 그 지치 이 모습입니다. 예, 꽃이 필 때 이렇게 보기가 힘든데, 예, 이런 모습으로 좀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아, 또 주위를 한번 잘 보겠습니다. 어, 지치 지금 방금 보고 그 주위를 좀 보니까, 와, 지치가 여기 군락이네요. 예, 이렇게, 와, 참 멋집니다. 이 자연산 지치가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여기도 이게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요. 와, 참 반갑습니다. 이런 개척 산행의 이런 묘미예요. 이게 저 같은 경우도 물론 구황자리를 가긴 가는데, 어, 자주 가지는 않아요. 어, 조금 산행이 좀 팍팍하고 힘들 때, 막힐 때, 그때 한 번씩 그 활용을 하고, 이렇게 항상 그 새로운 자리, 생자리 산행을 저는 좋아합니다. 예, 그래서 예, 오늘도 또 이렇게 이런 지치 구강자리를 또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. 너무 멋집니다. 예, 확대가 상당히 크네요. 예, 아주 멋집니다. 예, 여기도 있고요. 예, 이런, 이런 산행이에요. 이 개척 산행은, 음, 엄청난 발품도 팔아야 되지만 또 이렇게 멋진 약초들이 저를 또 반겨주고 있는 거예요. 예, 그 걷는 만큼 이렇게 보이고 또 좋은 약재가 앞에 와 있더라고요. 예, 항상 저는 그 초보 시절 같이 그 항상 그 배운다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주위를 잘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천마 붙을 자리를 이렇게 보니까 자작나무 그 밑에 이렇게 두 개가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생자리를 지금 자꾸 공략을 하면서 지금, 예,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. 이렇게 한두 개 보려고 다니는 것은 아니고 한 열 개나 스무 개 이렇게 만들어진 자리 있잖아요. 그런 자리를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, 에, 멋지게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조금씩 조금씩 지금 보고 있어요. 예, 이렇게 생자리 산행은 또 이런 맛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뜨문뜨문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게 주변에가 어디엔가는 다량으로 나올 확률이 지금 있어요. 그래서 또 이 주위를 한번 잘 보겠습니다. 음, 그 주변을 좀 보니까, 어, 이게 동의나물 군락지가 있어요. 예, 이게 곰치하고 동의나물이 좀 비슷한데 이게 동이나물은 독초입니다. 예, 이런 걸 좀 잘 보시고, 예, 이렇게 곰취하고는 완전히 다른 식물이기 때문에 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이 동이나물 자생 조건은 습골, 그 물골 옆에 이런 데에 그 많이 자생을 합니다. 음, 예, 이런 걸 잘 보시고 이게 혼돈하지 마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에 담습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변을 보니까, 아, 이렇게 싹대가 이렇게 세 개, 예, 세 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재밌습니다. 이렇게 이 생자리에서 이런 이렇게 행복감을 줍니다. 예, 구강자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생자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이런, 이렇게 오늘 다양한 즐거움을 줍니다. 예, 또 좋은 영상이 보이면은 촬영을 하겠습니다. 또 그 아까 좀 천마 좀 보고 옆에 이렇게 능선을 넘으니까 또 바닥이 좋게 보여요. 그래서 천마가 있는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이 생자리에서 이 천마 한 개만 봐도 기분이 좋은 곳인데 오늘은 제법 많이 보고 있어요. 이 주변이 아주 수상합니다. 잘 한번 봐보겠습니다. 그 또 이렇게 천마를 좀 보고, 예, 또 뭐 이렇게 천마가 있습니다. 예, 멋집니다. 이렇게 좀 이렇게 위에 등선에서 벙퍼짐 한 데는 잘 보셔야 돼요. 잘 보시면은 조금만 맞으면은 나올 확률이 많아요. 또 이렇게 나와 있죠. 예, 이렇게 보면은 참 이게 산이 참, 음, 오늘은 제 생각하고 일치한 것 같아요. 예, 예, 또 좋은 영상이 보이면은 촬영을 하겠습니다. 예, 그 천마 그 생자리에서 한 사십 개 정도 보고 지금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생자리, 그러니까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런 자리이지만, 음, 와서 보니까 환경이 천마 나올 환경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. 어, 지금 거의 이쪽은 전 지역이 천마가 나오는 거예요. 뜨문뜨문. 그러니까 여기 아마 대군락지가 하나 자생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아마 심도, 어, 주변 그 산의 지세가 변화가 심한 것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. 예, 여기는 또 다음에 또 오기로 하고, 어, 오늘은 또, 또 그 하수도 보고, 비록 삼은 못 봤지만 또 지치를 또 군락지로 이렇게 만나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. 어, 그 내일 멋진 주말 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